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요셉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요셉과 형제들을 화해시킨 중보자 유다 이야기를 요셉 이야기 후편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성경을 보면 유다 이야기는 요셉의 이야기 중 요셉이 형들의 미움을 받아 애굽으로 팔려가 애굽으로 끌려가는 이야기 바로 뒤인 창세기 삼십팔 장 한 장에 삽입되어 기록되어 있습니다. 유다는 야곱의 아들로서 나중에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하나가 되었지만 놀랍게도 유다의 줄기에서 다윗 왕이 나오고 예수님이 탄생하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유다가 처음부터 잘나고 하나님 마음에 합하였기 때문에 유다를 들어 예수님이 나오는 줄기로 택하셨을까요? 그래서 오늘 유다의 이야기, 아니 오히려 다말의 이야기가 되겠지만 요셉의 이야기 후편으로 정했습니다. 오늘의 설교 제목을 쓰레기 더미 속에서 피어난 언약의 꽃이라 정해보았습니다. 오늘 등장하는 유다 이야기에 나오는 다말이라는 여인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자, 설교를 시작합니다. 성경을 읽다 보면 가끔 고개를 갸우뚱하게 만드는 당혹스러운 이야기를 만날 때가 있지 않으신가요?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창세기 삼십팔 장의 유다와 그의 며느리 다말의 이야기가 바로 그런 본문일 것입니다. 시아버지와 며느리의 부적절한 관계라는 인간적인 도덕과 윤리의 잣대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이 이야기가 왜 거룩한 성경에, 그것도 요셉의 이야기의 한가운데 기록되어 있을까요? 하지만 이 불편한 이야기 속에는 인간의 죄와 실패를 뚫고 흐르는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드라마가 숨겨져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방법이 하나님의 언약을 막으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가장 연약하고 비천한 자를 통해서라도 당신의 약속을 반드시 이루신다는 복음의 핵심이 담겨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실패와 절망의 자리마저도 선하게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신 은혜를 깊이 체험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은 그 후에 유다가 자기 형제들로부터 떠나 내려갔다는 문장으로 시작합니다. 여기서 그 후에란 요셉이 미디안 사람들에게 팔려 애굽으로 끌려간 이야기 이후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내려갔다는 것은 단순히 지리적인 이동만을 의미하진 않습니다. 이는 영적인 하강, 즉 하나님의 언약 공동체를 떠나 세상 속으로 깊이 들어갔음을 상징합니다.
아마도 집안에 분란이 벌어진 후 유다는 집을 나온 것 같습니다. 유다는 가나안 땅 아둘람으로 내려가 세상 친구 히라를 사귀고 그곳에서 만난 가나안 여인과 결혼하여 세 아들 엘과 오난과 셀라를 낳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잊고 세상의 가치관과 즐거움을 따라 살아가는 모습입니다. 그는 맏아들 엘을 위해 며느리 다말을 얻었지만 엘은 하나님 보시기에 악하여 죽임을 당합니다. 당시 고대 근동의 계대 결혼 풍습에 따라 형이 아들 없이 죽으면 동생이 형수와 혼인하여 형의 대를 이어주어야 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가문을 잇는 차원을 넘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약속된 여자의 후손, 즉 메시아를 기다리는 언약 백성에게는 생명과 같이 중요한 의무였습니다. 하지만 둘째 아들 오난은 형의 이름으로 아들이 태어나면 자신의 유산에 손해가 될 것을 계산하여 이 의무를 저버리다 역시 죽임을 당합니다. 그러자 유다는 어떻게 합니까? 그는 셋째 아들 셀라마저 잃을까 두려워 아직 어리다는 핑계를 대고 며느리 다말을 친정으로 돌려보냅니다. 이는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하는 일보다 자기 아들을 지키려는 인간적인 계산과 이기심이 앞선 행동이었습니다. 잠언 기자의 경고처럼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는 말씀대로 유다는 하나님의 언약 성취의 걸림돌이 되는 길을 스스로 선택하고 만 것입니다. 유다의 이기심으로 인해 메시아의 계보가 끊어질 위기에 처했을 때 바로 그 순간 역사에 등장하는 인물이 바로 며느리 다말입니다. 그녀는 시아버지 유다가 막내 아들 셀라를 자신에게 줄 마음이 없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언약의 대가 끊어질 절체절명의 위기 앞에서 이방 여인이었던 다말은 누구보다 하나님의 약속의 중요성을 깊이 깨닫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수치와 죽음의 위험을 무릅쓰고 한 가지 계획을 세웁니다. 그녀는 과부의 옷을 벗고 창녀처럼 변장한 뒤 유다가 양털을 깎는 길목에 앉아 있습니다. 술에 취한 유다는 그녀를 알아보지 못하고 동침을 제안하며 담보물로 자신의 신분을 증명하는 도장과 끈과 지팡이를 맡깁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충동이나 욕정의 결과가 아닙니다. 성경은 그녀가 이 일을 통해 임신하게 된 것을 기록하는데 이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허락과 개입이 있었다는 것을 암시합니다. 다말의 이 행동은 현대의 윤리적 잣대로는 결코 정당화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사건을 인간의 도덕을 넘어 하나님의 언약이라는 더 큰 관점에서 보아야 합니다. 다말은 끊어질 위기에 놓인 여자의 후손에 대한 약속을 붙들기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건 것입니다. 이는 훗날 이방 여인 룻이 보아스를 통해 다윗 왕과의 계보를 이었던 것처럼 룻기 사 장 십 절 말씀처럼 인간의 생각과 한계를 뛰어넘어 당신의 약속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미묘한 섭리를 보여줍니다.
석 달 후 며느리 다말이 임신했다는 소식을 들은 유다는 그를 끌어내어 불사르라 아고명하며 분노합니다. 율법의 집행자로서 정의를 외치지만 정작 자신은 그 율법의 핵심인 계대의 결혼의 의무를 저버린 장본인이었습니다. 바로 그 순간 다말은 사람을 보내 자신이 가졌던 담보물, 즉 유다의 도장과 끈과 지팡이를 보이며 이 물건 임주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나이다 라고 전합니다. 자신의 죄의 증거물 앞에서 유다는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리는 충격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는 역사에 남을 위대한 고백을 합니다. 창세기 삼십팔 장 이십육 절에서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나보다 옳도다. 여기서 옳도다라고 번역된 히브리어 짜다크는 의롭다는 뜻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그녀가 나보다 도덕적으로 낫다는 말이 아닙니다. 그녀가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에 더 신실했다는 고백입니다. 유다는 깨달았습니다. 자신은 언약을 저버린 불의한 자였고 오히려 며느리 다말이 수치와 희생을 감사하며 하나님의 언약을 성실히 수행했던 의로운 자였음을 인정한 것입니다. 자신을 희생하여 죽을 수밖에 없는 유다의 가문을 살려낸 다말의 모습은 죄를 알지도 않으시면서 우리를 대신하여 죄가 되시고 십자가의 수치를 통해 우리에게 하나님의 의를 선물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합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이십일 절 말씀처럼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는 십자가의 신비가 바로 이 다말의 이야기 속에 그림자처럼 담겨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죄가 폭로되었을 때 유다는 변명하거나 다말을 탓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즉시 자신의 불의를 인정하고 회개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여기에 유다의 위대함이 있습니다. 죄를 지적받았을 때 분노하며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았던 바리새인들과 달리 유다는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엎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다 하는 말씀처럼 하나님은 그의 진실한 회개를 받으셨습니다. 이 사건은 유다의 인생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그는 며느리 다말의 자기 희생적인 순종을 통해 나를 희생하여 남을 살리는 십자가 삶의 원리를 가슴 깊이 새기게 된 것입니다. 이 변화의 증거는 훗날 요셉 이야기에서 극적으로 나타납니다. 과거 형제들을 선동해 요셉을 팔아넘겼던 이기적인 유다는 온데간데 없습니다. 그는 베냐민의 안위를 위해 자신의 목숨을 담보로 내놓고 애굽의 총리 앞에서 주의 종으로 그 아이를 대신하여 머물러 종이 되게 하시고라고 간청하는 중보자로 변화되었습니다. 다말을 통해 경험한 십자가의 은혜가 그를 진정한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빚어낸 것입니다.
그래서 아버지 야곱은 죽기 전 자녀들에게 축복의 기도, 일종의 예언의 기도를 할 때 유다에게는 의미심장한 예언을 남깁니다. 창세기 구 장 팔 절 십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유다야, 너는 내 형제의 찬송이 될지라. 네 손이 내 원수의 목을 잡을 것이요 네 아버지의 아들들이 네 앞에 절하리로다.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유다에게서 여인의 후손인 메시아가 나올 것이 이미 예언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유다와 다말의 이야기를 통해 인간의 실패와 죄악 속에서도 신실하게 당신의 구원 계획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보았습니다. 유다의 이기심과 불순종은 언약의 대를 끊을 뻔했지만 하나님은 이름 없는 이방 여인 다말의 절박한 믿음과 희생을 통해 그 약속을 이어가셨습니다. 그는 나보다 옳도다라는 유다의 고백은 세상의 기준이 아닌 하나님의 기준으로 의로움이 결정되며 그 의로움은 결국 십자가의 희생을 통해 완성됨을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가장 큰 실패의 자리, 가장 부끄러운 죄의 현장조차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오늘 집을 떠나 세상적 가치관으로 살아가던 유다를 연약한 한 여인 다말을 통해 변화시켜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고 그 유다의 줄기를 통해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오게 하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를 목격하였습니다.